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서종면 명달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앞쪽에 보이는 토지인데요. 저희 토지 앞쪽에는 국유지 계곡이 흐르고 있는, 그리고 지금 현재 토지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우리 토지 건축 허가라든지 그리고 앞쪽에 지하수 대공까지 파져 있는 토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최초 3억 5천만 원에 나와 있었는데요. 지금 이제 급매로 인해서 2억 7천만 원이 나온 특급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오다는 금액, 그 금액에 맞춰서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현재 보시면은 명달리 같은 경우는 산세가 좋기로 유명하다. 그리고 계곡들이 즐비하다 이렇게 보시면 환경이 좋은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종면에 위치해 있지만 서울 접근성은 좋지만 이렇게 산세가 좋은, 공기 좋은 곳에 위치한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 토지 입지를 보시면, 자, 주도로는 300m 정도는 들어오셔야 된다. 그렇지만 300m만 들어오시면 이렇게 산세 좋은, 공기 좋은 우리 땅 만나볼 수 있다. 그리고 들어오는 길에도 바로 앞쪽에 100m 앞에는 넓은 계곡, 그리고 우리 토지 앞에도 내려가는 이쪽으로 내려가면 바로 계곡, 넓은 계곡이 흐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서울 잠실 같은 경우도 47km 거리에 위치해 있는, 입지는 좋은 곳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서종면이라고 하시면은 서울하고 접근성이 가깝다, 이것만 아시고 오시는데, 이쪽 명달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산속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약간의 지대는 높기 때문에 이런 점은 유의하시고 오셔야 된다. 양평에서도 보시면 서울 접근성은 좋지만 강원도와 비슷한 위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쪽 앞쪽으로 오시면은 토지 끝으로 제가 걸어왔는데요. 이쪽으로 계곡 쪽으로 이렇게 지금 현재 눈이 많이 있어서 내려가지는 못하고, 이쪽 앞쪽으로 보시면 돌계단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다. 돌계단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계곡이, 넓은 계곡이 흐르고 있다. 나만의 계곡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주말주택이라든지 농막이라든지 그렇지 않으면 글램핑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으로 주말주택이라든지 지금 현재 농막, 그리고 앞쪽으로는 펜션들도 들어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264평, 도로지분 7평 포함이고요. 자, 중요한 평당가가 가격이 인하로 인해서 102만원, 매매가가 2억 7천만원 나온 특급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토지 앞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수량 많은 계곡이 흐르고 있다. 지금은 얼어 있는데요. 계곡이 흐르고 있다. 그리고 앞쪽 토지는 전부 다 국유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려가는 계단 다 만들어 놨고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물소리들 들리는데요. 지금 겨울철에도 수량 많은 계곡이 흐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땅 지목은 다 용도지역 보전관리지역으로 바로 집 안 지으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농막도 가능하다. 그렇지만 건축허가를 받아 놓으셨기 때문에 지금 쬐끄만 주택들 지어 가지고 근생으로 생활하시는 게 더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쪽에 보이는데요. 토목공사 완료된, 그리고 우리 토지 옆쪽으로는 바로 국유지, 계곡, 그리고 지하수까지 안비된, 집 지으셔도 돈 많이 들지 않는 토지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렇게 주말에 쉼터로 산세라든지 계곡 찾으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